하이가 사진 찍을게.
응?
하이가 사진 찍을게.
어, 이따가.
응.
엄마가 먼저 하고.
엄마 먼저 하고.
응.
언니 안녕.
<laughs> 사진기한테 안녕하는 거야?
응.
안녕, 난 사진기야.
태희 안녕.
해리예요?
네.
해리는 어떤 까까가 제일 좋아요?
오늘 주요.
어?
오늘도 멈춰.
해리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맘마.
맘마 제일 좋아?
응.
맘마 반찬 뭐가 좋아? 반찬.
아, 김치.
김치가 제일 좋아?
응.
친구 집에서 나오는 김치?
응.
어떻게 만들었는지 물어봐야겠다.
어?
엄마도 만들어줄게.
안 돼.
왜?
엄마는 놀이하잖아.
<laughs> 엄마는 요리사니까 만들면 안 된다고?
응.
친구 집에서 뭐 했어?
꼬꼬.
꼬꼬하고 놀았어?
응.
꼬꼬가 뭐야?
치킨.
치킨 가지고 놀았어?
아빠랑 먹었다, 내 치킨.
치킨 아빠랑 먹었었어?
네.
언제?
이만큼.
언제?
크다랑.
그저께 먹었지, 그저께.
많이.
많이 먹었었어?
네.
맛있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응. 아, 배고파.
배고프다고?
응, 다 있는 배고파.
아까 방금 먹었잖아.
아, 배불러.
배부른 거야, 배고픈 거야?
배고파.
해리야, 어머, 어머, 테리 막 기어다닌다.
꼬로록 또 있나.
꼬르륵 소리 난다고?
응.
<laughs> 그렇게 한 판을 다 드셨는데?
응.
어? 식판 한 판 가득히 드셨잖아요.
응. 엄마 틀어봐.
응?
아달라, 너 이거 할아버지 틀어봐.
응.
틀어봐.
알았어.
할아버지. 맞아. 언니 봐봐. 태야 언니 봐봐. 태야 언니 봐봐.
<laughs>
태희 언니 봐봐. 태희 언니 봐봐.
어디? 아이, 더러워. 나와.